최근 가수 박지현은 특별한 행사에서 작곡가 조영수와 그의 사촌 언니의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주례 역할을 맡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감사와 애정을 노래로 전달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가 자신의 인생에서 단 한 번의 결혼식을 위해 상당한 금액을 투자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는 그에게와 가족에게 매우 중요한 순간이었기 때문에 화려하고 의미 있는 행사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조영수는 박지현에게 이 결혼식에서 따뜻한 박수와 노래로 기쁨을 전달한 그의 노력을 감사하게 생각하여 상당한 보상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은 이 금액을 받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는 이 가족 행사에서 돈을 받기를 원치 않았으며 초대받아 축가를 부르게 되었다는 것 자체가 자신에게 큰 영광이라고 말했습니다. 대신에 그는 조영수 작곡가와 자신의 사촌 언니에게 자신의 감사와 감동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박지현이 조영수의 결혼식에 참여한 것은 그가 유명한 가수이기 때문만 아니라 두 사람 사이의 특별한 가족 관계 때문입니다. 박지현의 사촌 언니는 조영수의 약혼자이며 이는 박지현의 가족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박지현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도 항상 박지현을 돌보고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서울로 가서 생기를 유지하고 가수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할 때 그의 사촌 언니는 항상 그 곁에 있어주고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사촌 언니는 단지 동행하는 형제일 뿐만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친구이자 사랑의 부자입니다. 박지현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음악의 길을 탐험하는 동안 그녀는 박지현에게 동기부여와 믿음을 전해주었습니다. 피곤하고 실망스러울 때에도 그녀는 항상 곁에 있으며 박지현의 열정을 추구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래서 사촌 언니와 작곡가 조영수의 결혼 소식을 듣자마자 박지현은 이 중요한 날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쁨과 행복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축가를 부르는 역할로서 그는 달콤하고 진심 어린 멜로디와 축복의 감동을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박지현이 결혼식 참여는 또한 음악 작곡가 조영수에 대한 감사의 표현입니다.